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이정훈입니다. 중국 공안 당국 경찰이 각 나라의 허가를 받지 않고 비밀리에 운영했던 경찰 조직이 드러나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에도 중국 기관이 운영하는, 우리한테 허가받지 않고 운영하는 음식점이 있었다, 이런 보도를 저도 했고 도화 언론이 했습니다. 자, 그 이제 음식점에 대해서는 이제 알만한 사람 다 아니까 좀 사실대로 말하겠습니다. 잠실, 송파구 잠실 한강에 있는 동방명주 잠실이라고 하는 중국 음식점입니다. 한강가에 떠있는 음식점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 세빛 둥둥섬 같다고 할까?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이 동방명주 잠실은 이제 도화 언론 보도가 있으니까 폐업을 하겠다. 그리고 뭐 그동안 영업을 안 해왔기도 했고 육 년 이상 적자를 보면서 계속 영업하고 있다가 뭐 별로 안 하고 그러다가 이제 요즘 안 하다가 이제 폐업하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동방명주 잠실은 손님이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았던 걸로 보이는데, 거기 가면은 베이징 떡을 팔고 중국식으로 이렇게 파는데 시진핑 자료를 잔뜩 갖다 놓고 뭐 시진핑 홍보관을 했었죠. 이게 지금 똑같은 데가 서울대학교에 있는 시진핑 자료실이죠. 어떻게 이런 일들이 생겼는지. 지금 이 동방명주 잠실은 쉽게 말하면 박근혜 정부 때부터 추진된 것 같고, 그 다음에 노무현, 문재인 정부 때 이제 활발하게 움직였었죠. <clears throat> 궁금한 거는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시진핑과 되지 않을 일을 추진했다가 본인도 탄핵을 당하고 국가적으로도 힘들게 만들었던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시진핑을 통해서 북한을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잘못된 발상을 가지고 중국의 말도 안 되는 전승절 행사를 할 때 거기에 참여까지 해줬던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서울대학교에서 시진핑이가 강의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시진핑이 그때 왔을 때 신라호텔에서 잤었죠. 신라호텔 그 앞마당 오른쪽에 가면은 야트막한 그 남산 이어지는 산이 있죠. 거기 가게 되면은 그 시진핑 방문한 정장가도 있습니다. 아주 그때 시진핑과의 관계를 이 박근혜 정부가 너무 띄웠어요. 크게 판단 미스를 했죠.
그러다 나중에 정신 차리고 중국과의 관계를 줄이면서 사드를 배치했다가 중국이 강하게 반발하면서 <clears throat> 촛불 시위가 일어나니까 중국이 뻔뿌질했죠. 국내에 많은 정치 세력이 참여하도록 도와줬고 또 자기네 유학생들도 참여하도록 그렇게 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박근혜는 탄핵이 됐습니다. 이 동방명주 잠실 음식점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맛이 좋다는 얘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가보진 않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사진이 많이 돌고 있어서 시진핑 홍보실로 만들었는데, 하나 흥미로운 사건이 있습니다. 김두관 국회의원이라고 있죠. 그 노무현 정부 때 행안부 장관 했었던가요? <clears throat> 그때 운동권 학생들이 미군 장갑차에 올라탔나? 그래갖고 당시 이제 국힘당 전신에서 그걸 막 문제 삼았을 때 <clears throat> 자기에 대해서 해임 건의안을 통과시켰다. 그래서 자기는 그냥 그 사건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렇지만 나는 <clears throat> 물러났는데, 지난번 그 엠비씨 허위 보도로 인해서 대통령이 미국 갔다가 무슨 소리 했다는 엉터리 보도 갖고 박진 장관 해임 결의안 냈다가 해임, 해임 탄핵이 안 됐죠. 그 다음에 또 이상민 장관도 지금 해임 결의안 건의안 통과시켰는데 아직은 뭐 해임이 안 되고 있는데, 그게 불만이다. 나는 했는데 니들은 안 하냐, 이렇게, 이렇게 떠들었던 김두관 씨죠. 이 김두관 씨가 이 동방명주에서 아주 재밌는 행사를 가졌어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일 바로 이 동방명주 잠실에서 한국에 있는 중국 교민협회가 있습니다. 중국 제한교민협회, 왕해군이란 사람이 회장입니다. 왕해군 씨는 중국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clears throat> 자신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협회의 고문 변호사로 있는 한국인 배모 변호사가 있습니다. 이 배모 변호사하고 이 왕해군 회장하고 그리고 김두관 당시 국회의원이 참석해서 한중, 한국과 중국 발전을 위한 기자협회를 발족시켰습니다. <laughs> 아, 참 재밌죠. 어, 그래. 뭐 한국에 있는 중국 사람들이 한중 관계를 위해서 한중 기자 협, 기자 발전을 위한 협의회를 만들었다. 여기에 또 한국 기자들이 많이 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게 뭐죠? 사실은 우리나라 주요 언론사에 베이징 특파원을 했던 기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렇게 늘 보게 되면 늘 친중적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중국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은연중에 보면 중국을 굉장히 홍보하고 좋아하는 걸 드러냅니다. 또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중국 관련 공부를 하시는 분들, 정치학이든 문학이든 하시는 분들이 보게 되면 꼭 중국을 옹호합니다.
늘 플러스 알파가 작용하고 있구나. 물론 이제 미국을 다루는 친구들도 미국을 좋게 써주는 경향, 경향이 있어요. 주한미 대사관에서 뭐 기자들 가끔 만나기도 하고 뭐 설명도 하고 하니까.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중국 대사관 공보 파트에서 한국 기자를 만났다면 모르겠는데, 한국에 있는 중국 교민협회장이 한중 발전을 위한 기자협의회를 발족시킨다? 무슨 돈으로? 그런데 여기에 김두관 의원이 참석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국과 중국은 동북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노력해왔다. 한중 수교 이후에 여러 분야에서 교류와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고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발전을 이어가고 있다. 시진핑 주석과 문재인 대통령 시대에 한중 협력 교류의 공동 발전과 번영이 함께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저렇게 연설을 했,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언젠가 하면은 아, 문재인 대통령이 시진핑 만나겠다고 쫓아갔다가 박대를 당하고 혼술 혼밥 먹고 왔을 그 다음이에요. 시진핑은 <clears throat> 박근혜하고 잘 지내다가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의 본심을 알고 사드 배치하니까 한국 사람들은 다 그렇다고 또 짝사랑으로 오는 문재인을 안 만나주고 박, 막 겨우 만나주긴 했지. 근데 박대를 했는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김두관 의원은 아, 뭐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찬양을 합니다. 왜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중국에 가서 그렇게 천대를 받으면서 갔겠습니까? 바로 내 누차 얘기했죠. 민주당 안에는 중국에 협조하는 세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운동권 중에 많습니다. 제가 김두관 의원이라고 딱 찍어서 말하지는 않겠어요. 제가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데 가는 겁니다. 아니 기자 발대식을 하는데 기자들이 가는 것도 웃긴데 정치인이 여기 가서 뭐 왜 여기 가지? 사진도 찍고. 이러한 사람들이 한국에서 좀 친미적 성향을 보이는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격렬하게 비난을 하고 나옵니다. 이 공작이라는 건요, 아, 차도살인지계를 쓰는 겁니다. 내 칼로 상대를 죽이는 게 아니라 상대방 다른 사람 칼을 빌려서 찌르는 겁니다. 더 좋은 방법은 내가 상대방 칼을 빌리는 게 아니라 상대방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을 찌르게 하고 자기는 모른 척하는 거예요. 아, 육영수 여사가 문세광에 의해서 저격돼서 사망했죠. 문세광은 그 당시에 엄격하게 따지면 민단계 사람입니다. 근데 그 친구는 일본에 있을 때, 오사카에 있을 때 박정희가 한국에서 독재한다라는 시각을 갖다 보니까 조총련계 사람들과 접촉을 했어요. 이쿠노코에 있는 조총련 간부들을 만나면서 계속 대화를 하다가 거기서 감화가 돼가지고 그 사람 지시로 오사카에 있는 한 파출소에 들어가서 권, 총을 훔쳐가지고 그걸 분해해갖고 비행기 타고 한국에 와서 박정희 대통령을 쐈는데 박 대통령이 피하니까 육여사를 쏜 겁니다.
그 조총련은 난 몰라 그러는 거죠. 일본 경찰도 조총련하고 문세광이 살아 있었으니까, 한국에 생포됐으니까 만난 건 했는데 모른다고 하면서 뛰고 넘어가는 겁니다. 이런, 이렇게 하는 공작이 잘하는 공작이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중국이 움직이고 한국 여론을 반미나 뭐, 어? 이렇게 하는 걸로 유도하는 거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쓰리 쿠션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때 뭐 막 사드 시끄러울 때 송영길이니 이런 사람들이 막 중국에 쫓아오고 그랬죠. 예. 제가 무슨 뭐 무슨 무슨 역적, 육적 뭐 이런 식으로 오적, 어? 을사오적 이런 식으로까지 표현했었는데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이런 동방명주 잠실 같은 거, 이거 말고도 뭐 지금 여러 가지 첩보를 보게 되면 어, 광역시급마다 제주도 포함해서 일곱 군데가 더 있다, 이런 이런 게 아주 대놓고 하는 거죠. 잠실 동방명주 잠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로 한국 기자들 주요 언론에 있는 중국 담당 기자들도 상당히 친중적이에요. 교수들도 친중적이에요. 동방명주와 김두관 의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친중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같이 지켜보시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